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꺼삐딴리 수업을 나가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문학과 삶 일 단원에서 배워야 할 학습 목표를 한번 큰 소리로 읽어봅시다. 작품이 창작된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작품을 이해할 수 있다. 과거의 삶이 반영된 작품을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 감상할 수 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시조와 현대 시를 통해서 그 당시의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작품을 이해하는 활동을 했어요. 그쵸? 이번에 이 단원에서는, 소단원 이 단원에서는 사회문화적 배경을 바탕으로 소설을 이해하는 활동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과거의 삶이 반영된, 반영된 작품, 그러니까 꺼삐딴리도 현재가 아닌 과거의 삶이 반영된 작품이에요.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이 소설의 주인공인 이인국 박사의 태도를 뭐 오늘날의 삶에 비추어서 감상을 해보는 활동까지 합시다. 자, 먼저 여러분들 교과서 이십육 페이지 펴주세요. 이십육 페이지 펴주면 소단원 열기 단원이 있어요. 네, 한번 소단원을 열면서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될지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자, 이 세 가지 사진들이 나왔는데 이 사진들을 살펴보고 당시 사람들의 삶이 어떠했을지 선생님이랑 이야기해 봅시다. 먼저 일제강점기 말에 황국 신민의 선사, 서사를 암송하는 사람들의 사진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황국 신민의 서사가 뭔지 알고 있나요? 네, 일제는 조선인들한테 일본 왕에게 충성을 다해야 한다고 세뇌를 하기 위해서 정해진 내용의 글을 외우고 그것을 암송하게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내가 원하지 않는 일본 왕에게 충성을 다하는 글을 읽고 있는 암송하는 사람들의 기분은 어땠을까요? 그렇죠. 일본의 나라를 빼앗기고 아마 이 당시 사람들은 좀 치욕스러운 생활을 했을 거예요. 그쵸? 치욕감이 느껴졌을 거예요. 수치심도 느껴졌을 거예요. 자, 두 번째. 팔일오 광복 직후에 서대문 형무소 앞에서 만세를 부르며 환호하는 사람들의 사진이 나왔어요. 이걸 보면서 아, 지금 일제강점기에서 벗어나 광복을 했구나, 이것을 알, 알게 됐겠죠? 자, 그래서 이때 사람들의 삶은 해방이 되어서 아주 기쁜 마음이 들 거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나라에 대한 기대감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해진 답은 없어요, 여러분. 꼭 반드시 정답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필기해 주세요. 세 번째, 어, 이 친구들은 팔일오 광복 직후에, 광복 직후에 또 우리의 남북전쟁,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죠. 그 당시에 부모를 잃은 아이들의 사진인 것 같아요. 자, 이때 우리들의 삶은 어땠을까요?
그래요. 전쟁으로 인해서 가족을 잃었죠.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힘든 삶을 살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여러분? 자, 이렇게 간단하게 알기만 해주세요. 키워드만 적어주세요. 치욕스러운 생활, 뭐 해방이 되어 기쁨, 경제적, 정신적으로 힘든 삶, 요 정도만 적어주세요. 자, 이 세 가지 배경을 보면서 아, 이 꺼삐딴 리라는 소설에서는 이렇게 일제강점기 시대, 그리고 팔일오 광복, 음, 요 정도 이대 당시의 시대가 사회문화적 배경으로 나오겠구나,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넘어가서 선생님이 어, 두 인물들의 사진을 보여줄 거예요. 자, 이 인물들의 삶을 보면서 과연 자신은 이 당시를 살아가는 사람이었다면 어떤 삶을 살았을까 생각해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이 당시가 바로 꺼삐딴 리, 이인국 박사가 우리 소설 속 주인공이 살았던 그런 시대적 배경 속에 진짜 현실 사람들의 삶이에요. 자, 한번 보여줄게요. 첫 번째, 혹시 이분을 알고 계신가요? 첫 번째, 이분은 바로 독립운동가 남자현 씨예요. 이분은 손가락을 자르면서 민주독립운동을 이끌었던 만주 지역의 전설적인 여전사이십니다. 어우, 눈빛만 봐도 굉장히 카리스마 있죠? 굉장히 독립운동을 열심히 하셨던 분이고요. 두 번째, 이분은요, 배정자라는 분이에요. 이 사람은 이토 히로부미의 수양딸로 철저하게 일본 사람이 되어서 나라를 팔아넘기는 데 일조한 일제의 스파이자, 네, 그죠. 여자 카사노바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과연 이 당시에 살았더라면 어떤 삶을 살았을 것 같은지 생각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자, 이분은 안희제라는 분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분은 김갑순이라는 분이에요. 자, 이 두 분을 보면 딱 봐도 어, 뭔가 경제적으로 넉넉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죠. 자, 선생님 소개할게요. 안희제라는 분은 돈을 벌어서 돈을 벌어서 임시정부의 독립자금을 지원하고 만주에서 농장을 일궈 이주한 가난한 조선인들을 보살피신 훌륭하신 분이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공주갑부로 일제의 아부에서 충남 도청을 이전하는 등 그러니까 정보를 빼내서 대전에 또 땅을 투기하고 그렇게 해서 일제를 이용하여 큰 부를 쌓고 독립운동가들을 이렇게 일제 일러 바치는 그런 활동까지 하신 굉장히 좀 야비하다고 볼 수 있는 분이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청포도를 지으신 이육사 시인, 그 다음에 오른쪽은 현영섭 씨입니다. 자, 이육사 시인은 문학보다는 실천을 통해서 독립운동을 주도한 위대한 시인입니다. 문학을 통해서도 독립운동을 했지만 그것을 직접 실천하는 굉장히 용기 있는 독립운동가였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 당시에 일정, 일제강점기 최고의 베스트셀러 작가였어요. 그런데 한글 말살 정책, 그러니까 내선일체, 어, 우리나라가 완전히 일본과 동일한 그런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조선말을 완전히 없애야 한다 하면서 한글을 아예 말살시키자 하는 정책을 최초로 주장한 문인입니다. 과연 우리 같은 한국 사람이 맞는지 굉장히 의심스러워지기도 하네요. 그쵸? 자, 넘어가서 여러분들 이분, 이분들은 굉장히 잘 알고 있죠? 왼쪽 분들은, 왼쪽 분은 그렇죠. 윤봉길, 그 다음에 윤봉길 의사, 오른쪽은 이완용입니다. 윤봉길 의사는 이십, 스물네 살의 나이로 음, 일왕의 생일날 행자, 행사장에 폭탄을 던졌어요. 그쵸? 그래서 일본 상하이 파견군 대장을 바로 즉사시키는 그런 거사를 치르고 현장에서 체포되어서 총살을 당한 아주 용감한 독립운동가예요. 다음에 오른쪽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우리 이완용 씨는 을사오적의 한 사람으로 최고의 매국노였습니다. 을사늑약을 체결하고 서명을 주도했고 의정부를 내각으로 고친 다음에 내각 총리 대신이 되었어요. 그리고 총리 대신으로 일본과 한일병합조약까지 체결한 아주 나쁜 분이에요. 자, 이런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과연 어떤 인물과 비슷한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선생님은 우리가 이 당시의 사회문화적 배경을 알고 있지만 이 당시를 직접 살아가는 세대는 아니기 때문에 음, 내가 무조건 독립운동가가 되었을 거다라고 확답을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그쵸? 음, 그렇지만 우리가 배워야 할 점들은 이렇게 독립운동가들의 어, 우리나라를 생각하는 애국심, 그리고 자신의 신념을 굽히지 않고 나아가는 그러한 태도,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꺼삐딴리를 읽으면서 어, 과연 우리의 주인공 이인국 박사는 왼쪽의 독립운동가였는지, 그렇죠, 오른쪽 사람들과 같은 부류였는지 생각해 보면서 본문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자, 본문을 읽기 전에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 제목의 의미입니다. 과연 꺼삐딴 리라는 제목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분명히, 분명히 선생님이 내준 과제로 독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기 전에 꺼삐딴리 본문을 읽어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쵸? 그래서 이 꺼삐딴리가 가지고 있는 제목의 의미는 충분히 유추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교과서 아래를 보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꺼삐따는, 그렇죠. 영어의 캡틴, 캡틴에 해당하는 러시아어로서, 그렇죠. 최고 우두머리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꺼삐딴 리, 리는 이인국 박사겠죠. 그래서 최고의 이인국 박사, 우두머리 최고, 이런 점으로 여러분들이 유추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본문을 다 마무리한 다음에 이인국 박사의 삶을 돌아본 후에 이 제목의 의미를 선생님이랑 같이 더 생각해 보게 될 거예요. 그동안 본문을 읽으면서 쭉 여러분들은 이 제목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반드시 생각해 주세요. 알겠죠? 자, 그러면 먼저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읽어볼게요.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선생님이 읽어보면 다양한 인물들이 나오는데 중요한 인물들의 선생님이 하트를 쳐볼게요. 자, 우리의 주인공 이인국은 일제강점기에 제국대학을 졸업한 뒤 수술이 실력, 수술 실력이 뛰어난 의사로 이름을 날렸다. 아하, 이인국은, 이인국의 직업은 의사구나 라고 우리가 먼저 파악할 수 있을 거예요. 팔일오 광복 이후 이인국은 혼란의 소용돌이에 휩쓸리지만 뛰어난 처세술로 난국을 헤쳐나왔다. 그리고 일사후퇴 때 청지기가 든 총가방 하나를 들고 남으로 내려와 서울에 병원을 차렸다. 그 사이 소련으로 유학간 아들은 생사를 모르게 되었고, 아하, 이인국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네요. 그쵸? 아들, 아들은 소련으로 갔구나. 요 정도로 우리가 인물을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아내는 거제도 수용소에서 죽었다. 음, 이인국과 아내 사이에서, 이인국과 아내 사이에서 아들이 생겼는데 그 아들이 소련으로 갔고요. 아내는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딸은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영문학을 공부한다. 그렇죠. 딸도 한 명 있었네요. 딸은 미국으로 가서 영문학을 공부하게 되었대요. 이인국은 현재 종합병원의 원장으로 있으며 재혼한 혜숙과 그 사이에서 태어난 돌진한 아들과 함께 살고 있다. 아하, 또 다시 이인국 씨는 혜숙과 재혼을 하고요. 그 사이에서 다시 아들, 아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하네요. 이 친구는 돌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는 미국인과 결혼하겠다는 딸 때문에 미국에 가려고 미국 대사관의 브라운을 만날 준비를 하다가 과거를 회상합니다. 자, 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 이인국 씨가 브라운을 만날, 그렇죠. 맨 뒤를, 뒤를 보면 이인국 씨가 미국 대사관 브라운을 만나는 내용으로 끝이 나는데 브라운을 만날 준비를 하면서 과거를 회상하고 그 과거의 내용을 바탕으로 이야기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뭐 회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과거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점에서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선생님을 잘 따라와 주면 이 본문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